경기도 오산. 추수가 끝난 논에서만 얻을 수 있는 특별한 직화 재료를 찾아왔는데요. 바로 볏짚입니다.
으쌰! 이 볏짚이 화력이 순간 온도가 육백에서 팔백 도까지 올라간다고 그래요. 아. 저희가 직화 구이용으로 꼼장어를 볏짚에 굽고 지금 못 구워요. 지금 살 수가 없어요.
귀한 거네요, 그러면.
아, 귀한 거죠, 지금. 빨리 나와서 내리라고 그래. 하나씩 가져가요? 하나씩 가져가.
보통 한 번에 들여오는 볏단은 십 킬로그램짜리로 사십 개, 일 년에 오백 단 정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순간 화력이 센 것이 특징인 짚불, 그러기 위해서 갖춰야 할 조건이 있는데요.
틈이 없어가지고 이게 볏짚은 원래 화력이 생명이기 때문에 지금 젖은 거 있는 그 상태를 좀 보는 거예요. 이 상태는 조금 더 말라야 되고, 이거 금방 말고 풀어놓으면 금방 마르니까. 예, 그거 좀 확인하는 겁니다.
아, 건조를 바짝 시켜야 돼요?
예, 예, 예.
네, 산꼼장 갖고 왔어요. 지금 통영 부산에서 올라오는 물건 칠십 킬로그램 갖고 왔어요.
단백질과 지방, 비타민까지 풍부해 보양식으로 꼽히는 곰장어. 주머니 사정 가벼운 서민들의 술안주 메뉴로도 인기인데요. 신선도를 위해 일주일에 한 번씩 현지에서 공수를 해오고 있습니다.
이게 곰장어가 건강할 때 나오는 몸에서 나온 점액질.
아.
이게 안 싱싱하면 점액질이 안 나와요.
이 짚불 꼼장어가 예전에 조선시대 때부터 뭐 내려왔다는 썰이 있어요. 그래서 뭐 추, 추니까 농사짓다가 징그러우니까 손에 잡긴 그렇고, 그래서 볏짚 불속에 집어넣는데 나중에 그걸 건져먹으니까 고단백이고 맛있었던 그런 썰이 있어요. 자,
본격적인 장사 준비에 나선 작업자. 잘 마른 볏짚부터 화덕으로 옮겨두는데요. 순간 치솟는 불꽃을 가둬두기 위해 제작을 했습니다.
꼼장어 짚불로 저기 구워서 탈피하는데 초벌도 굽고 두 번째도 굽고.
짚불 꼼장어 추가요.
주문이 들어오는 동시에 시작되는 작업. 주방에서도 본격적인 준비에 나섰는데요. 먼저 볏짚에 불을 붙여 화덕을 예열, 골고루 열이 잘 퍼지도록 합니다.
꼼장어 왔습니다.
예.
곰장어는 그대로 화덕으로 투척, 점액을 제거해 주는데요. 석쇠를 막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준비가 끝나면 바로 점화. 한 번 조리를 하는 데 쓰는 볏짚의 양은 삼 킬로그램. 크게 불꽃이 일었다 일, 이 분이면 사그라들어 최대한 빠르게 구워줍니다.
순간온도가 팔백, 천 도까지 올라간다 그러니까 이게. 그러면 이제 육즙이 파괴가 안 되고서 금방 빨리 익는 거죠, 이게.
집을 이렇게 옮겨가면서 해주시네요.
한쪽만 열이 강하면 꼼장어가 다 타버리거든요. 껍질 다 익었잖아요, 지금.
한 거 아니에요?
탄 거 아니죠. 껍질이 탄 거죠, 이거. 속에 그냥 살, 살살이 그냥 있잖아요, 이게. 이 껍질 벗기고.
초벌구이는 껍질을 벗기기 위한 용도인데요.
되게 뜨거워요, 지금 이게. 물하고 같이 배가지고 속에
껍질을 벗겨낸 곰장어는 내장을 꺼내고 먹기 좋게 손질을 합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먹는 건데. 너무, 너무 크니까 한 정도 주둥이를 잘라내야 돼요. 쓸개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 쓸개를 따라야 되기 때문에.
그런 다음 이 차 구이에 들어가는데요. 거의 불 속에서 굽다시피 해 곰장어의 잡내를 잡아줍니다.
아까는 초벌 때는 이제 탈피, 껍질을 벗기기 위해서 한 거고, 두 번째 벗기고 나서는 요거 이제 속살을 좀 익히고. 이게 그래서
폭발적으로 뿜어나오는 짚불에 일 분 동안 익히면 초벌 완료. 표면에 묻은 재는 털어내줍니다.
볏짚을 하다 보니까 재가 좀 묻어 있어요. 아. 그래서 이거 제가 볏짚재를 옛날부터 임금님도 드셨다고 그러는데 <laughs> 요즘은 그거 안 먹으니까 딱 털어내는 거죠.
짚불에 구수한 향을 입은 곰장어는 다시 한번 숯에 구워줍니다.
짚불 꼼장어 나왔습니다.
숯불 위에서 더욱 꼬들꼬들해지는 곰장어. 짚불과 숯불, 직화와 직화의 만남이 어떤 맛을 낼까요?
짚불향이 확 은은하게 나면서 아주 good입니다.
여기 양념 삼 인분 추가요. 꼼장 왔습니다.
예. 원래 먹장어인데 이거 구우면서 꿈틀거리니까 꼼장어라고 그래요.
불 근처 온도만 무려 칠백 도, 천 도까지 오르는 불 앞에 있는 것 자체가 고됩니다.
무지하게 덥다는 거. 음. 이걸 굽다 보면 열에 의해서 땀이 엄청 나가 옷 다 젖을 정도예요.
초벌이 끝난 곰장어는 손질을 하는데요. 구이용과 좀 다릅니다.
이렇게 잘게 자르세요?
그거는 이제 양념, 주문이 이제 양념을 해달라고 들어왔기 때문에 그걸 잘라가지고 바로 나가서 양념하고 묻어서 나가면 되는 거예요.
타지 않게 조심해서 이 차 구이까지 마치면 이대로 양념을 하러 이동. 이 집 양념에만 들어가는 특별한 비법 재료가 하나 있다는데요.
그리고 꼼장어 양념 재료 소스, 여기 이천십칠 년에 담은 복분자입니다. 복분자 하면은 그 장어하고 복분자하고는 궁합이 맞잖아요.
복분자 청까지 넣어주면 곰장어 양념 완성.
음, 됐습니다.
양파와 대파, 콩나물까지 갖은 채소를 넣고 잘 버무려줍니다. 구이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을 것 같네요.
Tell me, when will you be mine? Tell me quando, quando, quando
어떤 맛일지 궁금한데요.
love divine.
다 나요. 저 깻잎에 싸 먹었는데도 짚불 향이 나요.
작업의 마무리는 재를 청소하는 일.
이거 다 이제 걷어갖고 농사용으로, 농사 퇴비용으로 다 또 가져가요. 이렇게 하면 이제 하루 일과가 거의 끝나갑니다, 이제.
아, 끝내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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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어휴. 짚불 꼼장을 많이 구워서 국민들이 많이 드셔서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이제 식사로 오시면 이 인.